계란밥, 계란찜도 추가했어요. Good morning. 저는 아침부터 샵에 왔어요. 오늘 촬영이거든요. 지금 오늘이랑 내일 연달아 촬영이라 가지고 다이어트를 엄청 빡세게 했어요. 지금 46kg예요. 촬영 끝나고 맛있는 거 엄청 먹을 거예요. 내일만 되라. Hello, we are 하늘하늘모델. <laughs> 저희 모델 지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친척이에요, 사실.
이미 공개했잖아요.
맞아.
저번에.
술 먹고. 내 친척인데 동갑이라 가지고.
맞아요. 친구예요.
그래서 완전 친한 베프 같은 친척입니다. 촬영 중인데 여기 스튜디오 너무 추워. 너무 너무.
진짜 짱 추워.
그래도 열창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이팅!
화이팅! 드디어 따뜻한 잠옷 차례.
너무 귀엽다.
맛있다.
응. 식감이 다른데?
그냥 조금 다른가 보다. 지금 몇 분 안 됐어요. 와.
원래 먹는 건 한숨이.
밥을 다 먹고 립이랑 수정 화장을 살짝 해줬어. 아, 집에 가고 싶어. 끝났습니다. 이제 모델님은 퇴근시키고 저랑 MD님이랑 포토실장님이랑 셋이 남아서 제품 컷을 찍을 거예요. 봄이 왔네, 봄이 왔어. 너무 예쁘다. 잠들어 버렸습니다. 아, 너무 피곤해요.
촬영하면 너무너무 피곤해요. 또 오늘 촬영은 진짜 추워가지고 더 힘들었던 것 같아. 지금 너무너무 힘들어가지고 진짜 시원한 맥주 한 잔이 진짜 간절하게 생각이 나거든요. 근데 저 내일 또 촬영이에요. Oh my god. 그래서 다행히 내일은 레코 촬영이라 가지고 얼굴만 안 부으면 돼서. 무지개, 무지개. 대박. 너무 예쁘다. 씻고 나왔습니다. 아, 맛있겠다. 오늘 배달 음식 시켰어요. 주말이니까. 차돌 짜글이 김치찌개, 그리고 스팸이랑 계란밥, 계란찜도 추가했어요. 맛있겠죠? 아, 미쳤다. 걸쭉한 맛. 이렇게 비벼가지고. 아, 먹고 있는데도 먹고 싶네.
와, 어제 촬영 끝나서 다이어트 끝났거든요? 폭식 시작. 아, 너무 맛있어. 계란찜 존맛이네? 천혜향이요, 천혜향. 아우, 양치하고 먹을게요. 엄청 셔. 짠! 저 이제 나가볼게요. 어디 가냐고요? 궁금하시죠? <laughs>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나름 보조개인데.
아, 그래요?
<laughs> 약간 팔자주름 같죠?
아, 내 보조개 같네. 봐도 돼요? 감동이에요.
언니는 이거.
헬로세요?
아, 그거 진짜 맛있어. 약간 짭짤하면서 조개맛 나면서 진짜 맛있어.
안녕. 저 톤다운도 하고 어제 술도 먹었지요. <laughs> 아니, 하리보 친구들이 컬리 맛있는 거 추천 많이 해줘서 한번 사봤어요. 베이글. 여기에 크림치즈 발라 먹으면 진짜 맛있다고 해서 내가 사봤지. 나또. 이게 나또 중에 진짜 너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막 지디가 이걸 먹는다는데요. 그래서 한번 사봤습니다. 짠! 이것도 엄청 맛있다 그래가지고 이거 오늘 저녁에 먹을까?
먹대. 아니 이거 얼마 전에 먹었는데 너무 맛있어가지고 쟁여놨어요. 무화과 스프레드 크림치즈 이거 베이글에 먹으면 너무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사봤습니다. 오늘 아침은 그러면 베이글이랑 이거 발라먹고 낫또랑 이렇게 먹어야겠어요. 아, 맛있겠다. 아이고 너무 많이. 너무 예쁘죠? 진짜 맛있게. 아, 뭔가 이 비벼지는 감이 좀 다르긴 하네요. 다음번에 간장을 좀 덜 넣어야겠어. 맛있다, 근데. 맛있어. 다음은 또 기대되는 베이글. 이 베이글도 진짜 맛있다고 여러 명이 추천해 주셨어요. 발랐어요. 이거 크림치즈 존맛해. 약간 상큼한 크림치즈 그런 맛? 이렇게.
이번 쇼핑 완전 성공이야. 아, 너무 맛있어요, 이렇게. 너무 맛있어요. 치즈 미키. <laughs> 그냥 후딱 이렇게 입고 가려고요. 오늘 날씨 엄청 따뜻하네. 내 머리. 다시 한번 말해줘. <laughs> 진짜 하얘 보인다. 어머 하니까. 역시 메이크업은 받아야지 예뻐. <laughs> 오늘 라방하는 날이라 가지고 짐 진짜 많네. 아. 짠, 이번 신상들 옷입니다. 저번에 우리가 너무 급하게 했잖아. <laughs> 그래서 내가 오늘은 준비를 좀 많이 했어.
오.
그치. 아니, 베프가 아니잖아, 근데. 아, 진짜 맛있겠다. 맛있겠지? 맛있게 드세요.
음.
진짜 나 은퇴하면은 포차 같은 거 차릴까 봐.
응.
하리보 포차 이런 거.
하리보 포차?
그래서 이제 유튜브 은퇴하고 옛날에 왕년에 팬들이었던 사람들이랑 막, 술 먹고 놀고.
술 먹고 놀고? 내가 단골 돼줄 자신 있어.
<laughs> 아, 배불러. 지수 화장했어요.
안녕.
안녕.
아직 머리는 하기 전이에요. 짧게 찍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먹는 거야.
그래서 이게 내려오는 핀턱이 이제 슬림한.
네?
핏은 아주 완벽합니다. 레코에 정말 최적이세요. 이제 라방 하려고 준비를 완료했어요. 1시간 반 전입니다. 이렇게 카메라 세팅도 해놔서 이렇게 바로 볼 수 있겠지요. 그리고 옷도 싹 준비해놓고 지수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포린 프릴 알지? 프릴 아까 이렇게 스트랩 있던 원피스.
응.
두 가지로 연출을 할 수가 있고, 그리고 탄탄하고 주름 안 가는 원단.
폴리. 응.
화이팅! 잘하고 올게요. 폭풍의 라방 2시간을 했어. 진짜.
하늘이가 밥 해준대요.
잘했어. 그래.
너무 졸려요.
<laughs> 김치찌개랑 삼겹살을 구워 먹을 겁니다. 들기름. 지수가 먹고 싶어 했던 레몬 소주.
너무 좋아요.
이거 먹으러 왔잖아요.
맞아요.
예.
오, 토리버터다. 달달하겠는데요?
술꾼들 집에는 이런 게 있어.
똑같아.
반만 넣을까?
어.
그치? 아, 역시 <laughs> 술 잘알. 뭐?
와, 침 대박이다. 아, 이건 그냥 너무 맛있다.
네. 맛있다, 찌개. 맛있다.
네.
고소하구만.
제가 한 잔 드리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어요.
짠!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아, 맛있다.
오!
어? 진짜 맛있어.
네, 이거는.
벌써 치우고 정리하니까 새벽 2시가 넘었어요. 내일 출근해야 되는데. 여러분들 오늘 브이로그도 재밌게 잘 보셨나요? 저는 진짜 폭식을 아주 아주 많이 했습니다. 술도 매일매일 먹고 너무 행복했어요. 또 코로나 끝나면 제가 맥주집 통으로 빌릴 테니까 다들 모여서 맥주 한잔 때립시다. 안녕. 오늘도 봐줘서 고마워요. 잘 자요.